예수선교교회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화목하는 성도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욥기서 22장 21절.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서 하나님과 화목하는 성도 2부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복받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친백성인 성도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서 그분 앞에 넘치는 영광을 돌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려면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과 화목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평안하고, peaceful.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화목이 없고 불화하면 모든 일이 꼬이고 되는 일이 없습니다. 반대로 화목한 가정, 화목한 직장, 화목한 사업체, 화목한 교회, 화목한 사회, 화목한 공동체에서는 모든 일이 슬슬 잘 풀리고 좋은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사야 59장 2절에서는 성도가 하나님과 불화하게 되는 원인은 죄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5장 25절에서도 너희 죄가 너에게 오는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화목하려면 각자 나에게 있는 죄를 내버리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육간의 모든 복을 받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하여 크신 영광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죄를 버리기 위해서는 먼저 죄의 개념을 확실하게 알아야 합니다. 죄는 지난 시간에도 했지만 잠깐 다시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죄는 한자로 네 가지 아닌 것이란 뜻입니다. 넉사자 아닐 비자. 이것을 성경적으로 풀이하면 불신, 신이 아닌 것, 불법, 법이 아닌 것, 의, 불의, 의가 아닌 것, 불선, 선이 아닌 것입니다. 지난주일에는 불신과 불법에 대해서 공부했고 오늘은 불의와 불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의가 성도가 버려야 할 죄입니다. 요한일서 5장 17절 말씀 볼 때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않은 죄도 있도다.
불의는 직역하면 의롭지 못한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의와 불의의 개념은 이 땅에서의 개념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불량배들이 지나가는 어떤 여자를 희롱하고 있을 때 한 남자가 나타나서 그 불량배들을 순식간에 처치하고 그 여자를 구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은 입을 모아서 아, 그 사람은 정말 의로운 일을 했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그러한 일을 가지고 의롭다고 하지 않습니다. 이 시간에 의와 불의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성경을 토대로 살펴보면서 과연 무엇이 의로운 것이고 불의한 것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와 불의의 개념을 성경적으로 정의하기 위해서 시편 89편 14절을 살펴봐야 됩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참고구절이 시편 97편 2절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를 세우는 것이 바로 의입니다. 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세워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세워지는 것이 그러므로 의예요. 의와 unrighteousness and justice. 반대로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를 세우지 못하는 것이 바로 불의입니다. 요한복음 16장 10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대하여 함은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참 이게 해석하기 어려운 구절이에요. 의에 대하여 하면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 아닙니까? 믿는 자들에게. 의에 대하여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응? 그래서 이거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죠. 그러므로 의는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즉 예수님께서 원래의 자리, 아버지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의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성도의 입장에서는 예수님을 아버지로 믿고 섬기는 것이 바로 의입니다. 참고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5장 18절로 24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clears throat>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데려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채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 내리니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의논하여 가로되 이 참람된 말을 하는 자, 이 참람된 말이란 신성 모독했다는 거죠. 말을 하는 자가 누구뇨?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의논을 하시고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 마음에 무슨 의논을 하느냐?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고. 그래서 중풍병자가 일어나서 갔잖아요. 금방 병고침을 받고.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신분을 분명하게 드러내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0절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죠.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요한복음 14장 8절 9절에서 제자 중에 빌립이 물었어요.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아버지와 하나이심을 밝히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를 세우는 삶을 사셨습니다. 의의 의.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것이 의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응? 더 나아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해서 인성을 지니신 인자의 입장에서 다음과 같은 삶을 사셨습니다. 첫 번째 히브리 10장 7절이죠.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늘의 사명에 초점을 맞춘 삶을 사셨어요. 두 번째, 요한복음 12장 50절에 나는 아버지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이처럼 예수님은 아버지 앞에 절대 순종하는 삶을 사셨어요.
세 번째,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은 아버지의 구속경륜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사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사상과 삶은 늘 아버지 중심이었습니다. 이러한 아버지 중심의 사상과 삶만이 진정으로 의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아버지 중심의 사상과 삶을 살지 못할 때 그것이 곧 불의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불의의 보응을 받게 된다고 골로새 3장 25절에서 말씀했고, 불의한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이 불의함으로 의롭게 살려고 하는 참된 교회와 성도들은 핍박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3장이나 디모데후서 3장, 요한복음 15장 18절 21절. 우리가 이 땅에서 진정으로 의로운 삶을 살려고 하면 그래서 좁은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선하지 않은 것, 불선이 성도가 버려야 할 죄입니다. 로마서 3장 12절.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참고로 디도서 2장 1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보러 늘 말씀하셨어요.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이 되어다오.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 Good deed. 선은 하나님의 중요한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고 예수님은 누가복음 18장 18절로 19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따라서 선이란 선하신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는 것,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골로새 3장 12, 14절 말씀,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는 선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녀야 할 선한 속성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하고 사랑하신 자처럼 이랬잖아요. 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용서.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 그랬어요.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할 선한 속성들이 7가지로 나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서, 사랑. 긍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긍휼이란 한마디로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는 것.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하는 긍휼은 이 세상에서 말하는 긍휼과는 전혀 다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긍휼은 동정, 이게 안 된, 이 동정과 가까운 개념이죠. 그러나 성경에서의 긍휼은 막연히 남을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 막연히 남을 동정해서 몇 푼 돈 집어던지 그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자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비란 인자한 마음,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누가복음 6장 36절에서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그랬죠. <laughs> 그리고 누가복음 6장 35절은 아버지의 자비가 어떠한 성격의 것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곧 한마디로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 35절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빌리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하나님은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이 영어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똑같이. 성도가 지녀야 할 자비란 바로 이와 같은 것이에요. 세 번째, 겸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겸손은 성경적으로 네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데, 첫째, 하나님의 섭리와 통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여기 참고 구절이 있습니다. 둘째, 이 나라는 존재를 항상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두는 것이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세 번째, 높은 데보다 낮은 데에 처하는 것이다. 이 참고 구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이다. 빌립보서 2장 3절, 로마서 12장 10절 말씀. 남을 나보다 더 훌륭하게 여기는 것이다. 그 말이죠. 네 번째, 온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온유는 한자의 뜻은 따뜻할 온, 부드러울 유입니다. 그 뜻 그대로 온유란 따뜻하고 부드러움이란 뜻이죠. 그러므로 온유함을 지닌 성도는 어떤 일을 행할 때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그렇죠. 모든 일을 행할 때나 사람을 상대할 때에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 그러한 말과 따뜻하고 부드러운 태도를 가지고 하라는 뜻이죠. 온유함이 없는 것은 불선, 곧 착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들은 항상 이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이나 대인관계에 있어서 따뜻하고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크게 온유한 성정을 가졌던 모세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크게 쓰임을 받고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려드리게 될 줄 믿습니다. 민수기 12장 3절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어요. 다섯 번째로 오래 참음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할 선한 속성 중에 하나예요. 예? Patience. King James Version long suffering. 그래서 오래 참는다는 것은 두 가지 각도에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 대인관계에 있어서 화가 나도 성내지 않고 참는다는 뜻이에요. 야고보 1장 19, 20절. 성내기를 더디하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잠언서 14장 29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두 번째 각도에서 보면 믿음의 시련이 올 때, 나의 삶 속에 환난이나 시련이 올 때, 믿음의 시련, 신앙생활 시련이 올 때 인내하는 것을 말합니다. 야고보 1장 2절 4절 말씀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야고보 5장 10절 11절 말씀에는 역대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말씀하면서 욥이 인내함으로 마침내 큰 복을 받았듯이 인내하는 자가 복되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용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용서에 대한 예수님 말씀 중에 마태복음 18장 21절 22절 이 성경 구절에서 우리가 그 성격을 잘 알 수가 있어요. 형제가 나에게 대하여 잘못한 것에 대해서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것이죠. 이것은 상대방에 대하여 마음 중심으로 완전히 용서하라는 의미예요. 마태복음 18장 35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할 선한 속성 중에서 가장 최고 선인 사랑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사랑이 최고의 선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골로새서 3장 14절에서 이 모든 것 위에, 앞에서 나열한 그 여섯 가지 모든 선한 속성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이렇게 탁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거라는 거죠. 완전히. 그래서 사랑은 이 앞에서 열거된 모든 선의 속성들보다 상위 개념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랑은 선한 율법의 완성이기 때문에 최고 선입니다. 로마서 7장 12, 16절에 율법은 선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 10절에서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로 보건대 사랑은 최고 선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랑은 이제까지 열거된 선은 소극적이며 수동적인 선의 개념이에요. 그러나 이 사랑은 이러한 개념을 넘어선 매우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선의 개념이기 때문에 최고 선인 것입니다. 최고 선으로서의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서 그 사랑의 특징을 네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적극적인 사랑입니다. 참고구절 참고하시고, 둘째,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세 번째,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능력 있는 사랑입니다. 예를 들어서 능력 있는 사랑에 대해서 잠깐 보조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의 부모가 아무리 다른 사람들을 사랑한다고 해도 자기 자식을 죽이기까지 사랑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류를 위하여 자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이 땅의 부모는 아무리 자기 자식을 사랑한다 해도 자기 자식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질 수 없는 무능력한 사랑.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한계가 있어, 한계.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자기 자녀의 삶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고 심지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능력 있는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물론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스스로는 능력 있는 사랑을 남에게 베풀 수가 없겠죠. 하지만 <laughs> 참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기도해 줘. 날마다 기도해 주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해 주는 그분을 위해서 그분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력 있는 사랑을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기도해 줌으로. 야고보 5장 16절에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에 대해 증거할 때, 전도할 때, 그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선물, 어떠한 사랑보다, 우주보다 더 큰 사랑을 주는 거예요. 응? 전도. 고린도전서 1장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은 전도의 전도. 응? 전도의 전도. 전도에 미련. 우리가 볼 때는 미련한 방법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 방법으로 믿는 자들을 모으는 거예요.
그러므로 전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그 사람이 지옥에서 천국, 어? 사망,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응? 고린도전서 1장 23절로 24절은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전하니, 응? Preach, 전하니, proclaim, 전하니, 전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 하나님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전도하는 것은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랑을 베푸는 일인 것입니다. 이제까지 우리는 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불선은 여기 있죠. 따라서 참된 그리스도인은 남을 위하여 기도하고 남을 위하여 기도해주고 전도함으로 능력 있는 사랑을 그분에게 베풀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부모님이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눈물로 기도해, 눈물로. 예? 눈물로 뼈 아프게 기도해야 됩니다. 예? 그게 능력 있는 사랑을 그분에게 베푸는 거예요. 기도는 시공간을 초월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제까지 우리는 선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불선은 선의 반대 개념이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지녀야 할 이러한 선한 속성들 중에서 하나라도 부족하면 불선이요 악이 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자와 악을 행하는 자에 대한 상급과 보응에 대해서는 고린도후서 5장 10절, 로마서 2장 9절로 10절 또는 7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불의와 불선의 죄에서 벗어나서 또 그 앞에서 지난주에 했던 불법과 불신과 불법, 불의와 불선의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받아 누리시고 구속사의 성취를 위하여 아름답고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허락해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말씀의 거울로 비춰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아버지 앞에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리옵나이다. 저희들은 진정으로 아버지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이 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말씀의 권능으로 저희들 안에 있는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불의와 불선의 모든 악을, 모든 아버지여 그런 죄를 완전히 도말시켜 주시고 하나님과 온전히 화목하는 복된 저희들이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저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을 받아 누리고 구속사의 성취를 위하여 아름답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루어 주심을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높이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고 복되고 정말 은혜스러운 한 주 한 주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